여러분이 바라는 그 교회의 모습이 있어요, 혹시? 그러니까 아, 우리 교회 예쁜, 예쁜 여학생, 잘생긴 남학생, 멋진 남학생 많았으면 좋겠어요, 이런 거 말고 좀, 아, 우리 교회 이랬으면 좋겠어, 나는 우리 교회가 좀 이런 모습이었으면 좋겠어, 혹시 이런 마음 가져본 적 있어요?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이 바라는 교회의 상이 있어요. 어떤 교회냐면 누군가 처음 이렇게 예배당 문을 열고 교회란 곳을 처음 들어왔을 때, 하나님을 이제 그 사람이 처음 알게 되고 교회를 처음 들어왔을 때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이렇게 사랑의 눈으로 바라봐 주는 거야. 아, 환영해 주는 거야. 아, 우리 주님 곁으로 잘 오셨습니다 하면서 축복해 주는 거야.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교회, 바라는 전도사님의 교회의 모습입니다. 전도사님이 중학교 일 학년 때 이제 저희 시골교회에서 학생부가 처음 만들어졌어요. 그 전도사님이 그때 기도 응답을 받았다 그랬잖아요. 하나님, 우리 학생부를 만들어주세요. 그때 학생이 아무도 없었어요. 저 혼자 있었는데도 제가 그 기도를 했다 그랬잖아요. 근데 목사님이 그날 갑자기 우리 학생부 만들자 현준아 그래갖고 정말로 기도 응답이 되고 학생부를 만들었는데 학생이 없잖아요. 학생이. 그래서 매주 학교에서 애들을 어떻게 구워 삶아갖고 한 명씩 계속 데리고 온 거예요, 전도사님이. 예배를 드리려면 혼자는 못 드리니까. 그래서 예배를 기껏해야 두 명, 많으면 세 명, 막 이렇게 예배를 드렸었어요. 저희 중학교 일 학년 때 전도사님은. 근데 너무 행복했어요. 그래도 좋았어요. 감사했어요. 그러다가 우리는 인원이 너무 적으니까 이게 뭘 못해. 뭐 수련회 갈 수 있나, 뭘 할 수 있나? 근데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이 됐는데 전도사님이 저희 삼촌, 외삼촌이 그때 인천에 사셨는데 삼촌이 집사님이셨어요. 근데 저보고 그 교회 수련회를 간대 같이 가자는 거예요. 거기가 교회, 큰 교회는 아닌데 정교인 수련회를 간다는데 학생부 애들이 있대요. 그래서 너무 기쁜 마음에 따라갔어요. 그 인천 교회를, 삼촌 교회를 수련회를 따라갔는데 거기에서 제가 너무나 놀란 거죠. 부러웠어요. 그러니까 저희는 두 명, 세 명이서 예배를 드리다가 거기 가니까 막 여덟 명, 아홉 명 있더라고요, 애들이. 너무 많아 보이는 거야. 그게 너무 부러운 거야. 어, 이렇게 많아? 여덟 명, 아홉 명. 지금 우리 숫자도 그 정도 되는데도 그때는 제가 너무 그게 부러웠어요. 근데 더 부러운 건 뭐였냐면 사실 아이들이 뭐랄까 하나로 연결돼 있는 느낌이랄까? 그러니까 제가 그 교회를 처음 갔는데 그런 거 있죠. 제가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기계 톱니바퀴가 있잖아요. 톱니바퀴가. 근데 톱니바퀴가 서로 이렇게 맞물려 있지 않습니까? 혼자 움직이지 않고 톱니바퀴 하나가 움직이면 다른 톱니바퀴가 맞물려서 같이 움직이잖아요. 그래서 그 큰 기계가 같이 움직이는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러니까 한 여덟 명, 아홉 명 되는 아이들이 뭐가 하나로 움직인다는 느낌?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저를 보고 그 사랑의 눈으로 저를 맞이해주고 환영을 해줬어요. 근데 제가 아직까지 잊지 못하는 게 그 친구들이 저한테 무슨 찬양을 불러줬냐면 그때 축복송이라는 찬양이 있어요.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, 이렇게 축복송인데 그 친구들이 손을 이렇게 내밀면서 저의 눈을 다 여덟 명, 아홉 명이 다 저를 눈을 쳐다보면서 그 찬양을 불러주는데 제가 그때는 제가 성경도 모르고 교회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아주 진한 사랑을 받은 거예요. 하나님에 대한. 아, 이런 거구나. 교회는. 교회는 이런 거네. 너무나 이게 진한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이 제가 지금까지도 잊지 못하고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준 거예요. 그때 제 나이가 여러분 나이였다는 거죠. 그때 그 친구들이 여러분 나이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교회를 꿈꿔요. 네, 전도사님이 바라는 교회상은 바로 그런 교회야. 큰 교회보다는 작아도 가족 같아서 누군가 새로운 사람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정말 하나의 마음으로 그를 축복해주고 환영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.